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현대 더뉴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 네, 더뉴 팰리세이드 차량도 완벽한 비노출이 되죠. 보시면 엠비언트 자재 아무것도 안 보이죠? 이게 비노출 엠비언트입니다. 엠비언트 한번 켜볼까요? 자, 지금은 이제 주간 점등 모습이고요. 빛이 시작부터 끝까지 아주 일정하게 작업된 거 보이시죠? 엠비언트는 이렇게 빛 밝기가 차이가 생기면 안 돼요. 이렇게 시작부터 끝까지 아주 딱 똑같이 작업을 해야 진짜 퀄리티가 좋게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 시공 부위는 문짝 4개, 그리고 대시보드 좌우 2개, 그리고 내비 연동, 그리고 이벤트 기간이라 문짝 4개 방음 서비스 들어갔고요. 그리고 도어를 고정해주는 도어핀 전부 다 신품으로 싹 다 교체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 옵션으로 기어라인 좌우 2줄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내비 연동은 스마트 엠비언트 모드를 사용했기 때문에 순정 기능에는 없는 굿바이 웰컴이랑 세븐 크로스 기능을 쓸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간접 조명 방식이기 때문에 다 이렇게 이쁘게 나와요. 원래 순정 엠비언트 있는 차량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순정 엠비언트 있는 차량 같은 경우도 어차피 광량업이나 뭐 이런 걸 많이 하는데 그러면 결과물이 똑같습니다. 그리고 순정 있는 차량은 길이가 앞좌석이 좀 짧기 때문에 연장 작업을 원하시면 연장 작업도 해드리고요. 연장 작업이 필요 없다 생각하시면 그냥 그 원래 순정 자리 그대로 작업을 해드리고요. 이 차량은 순정 엠비언트가 없는 차량이었기 때문에 원래 시공하는 대로 그냥 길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차량에 설치된 자재는 제가 직접 개발한 국내 생산 제품으로 시공을 해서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저희 제품은 가장 좋은 게 발열이 없어요. 열이 없기 때문에 오랜 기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으로 시공하고 불량 AS 들어온 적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믿고 맡겨주시면 됩니다. 팰리세이드 엠비언트 튜닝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시면 최고의 퀄리티로 시공해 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